네, 안녕하세요. 소개받은 손희정입니다. 세 분 철학자 선생님들을 모시고 <laughs> 영화학을 전공한 문화평론가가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면서 좀 앉기는 했는데요. 이현재 선생님이랑 이상욱 선생님께서 얘기해 주신 좀 약간 추상적인 차원의 이야기들을 저는 훨씬 더 구체적으로 좀 이야기를 하면서 질문들을 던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화 연구를 하고 있고 SF를 통해서 AI를 접한 저의 개인적인 경험 안에서 사실 저한테 테크놀로지라고 하는 것은 상상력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영화나 대중문화의 상상력 안에서 테크놀로지가 무엇을 구현할 수 있을까를 상상해온 역사는 굉장히 길고 실제로는 그런 상상력들이 현실화되거나 구현됐던 어떤 역사들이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테크놀로지 자체는 우리의 상상력을 반영하기도 하고 한편 우리의 상상력에 또 영향을 미치면서 새로운 이야기들을 생각하게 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랬을 때에 로봇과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을 던지기 이전에 지금 우리가 현실적으로 만나고 있는 것은 로봇과 섹스할 수 있을까라는 문제가 현실적으로 지금 우리 앞에 떨어져 있고, 예컨대 여러 가지 섹스 로봇들이 상품화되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랬을 때 그 섹스 로봇들을 보면 대체로 여성 신체를 가지고 있고 이성애자 남성 소비자를 위해서 이제 만들어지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할 때 그 섹스 로봇이 구현되는 방식, 그러니까 여성이 재현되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은 섹스하는 여자는 어떤 존재인가라고 하는 이 사회의 가부장제적 상상력 안에서 신체적으로 재현되고 있는 부분이 있다는 점에서 로봇, AI 로봇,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섹스도 해줄 수 있는 로봇이라고 하는 테크놀로지는 이 사회의 이제 그 인식론을 그대로 반영하고 있는데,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인식론이 반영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그 섹스 로봇 자체를 소비하는 이 문화 안에서 다시 또 우리가 여성과 남성 혹은 여성다움과 남성다움을 상상하는 방식에 다시 영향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섹스 로봇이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 남자 소비자들이 막 와가지고 하도 가슴을 만져서 가슴 부위만 망가지고 이런 사건들이 벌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이 사회를 반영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실제로는 여성 신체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에 대한 상상력을 다시 주조한다는 점에서 약간 염려되는 부분들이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그랬을 때 이 자리에서 로봇과 사랑할 수 있을까를 이야기한다는 것은 앞으로 우리가 로봇이 사랑하는 어떤 존재로서 구현되거나 재현될 때 이 재현 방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또 하나의 담론이라는 점에서 좀 의미가 있는 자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허라는 영화를 경유해서 이 로봇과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이야기에 대한 상상력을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
영화 딱 퍼라고 하는 영화를 언급했을 때 여러분들의 표정에 싹 웃음이 비치는 것이 영화를 보고 오신 분도 계시고 못 보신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이 허라는 텍스트 자체가 굉장히 다층적으로 해석되는 영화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떤 내용이냐면 한 남성이 사만다라고 하는 여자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OS를 구매하게 되죠. 근데 이 OS 같은 경우에는 인지노동도 하고 감정노동도 하고 일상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여러 가지 돌봄 노동을 대신해주면서 이 남자에게 엄청나게 사랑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남자가 사만다를 너무너무 사랑하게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사만다가 나랑 배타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 1초에도 수천 명의 사람과 대화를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나랑 연애하면서도 다른 사람들이랑 막 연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남자 주인공이 엄청난 배신감 속에서 막 고통에 막 방바닥에 뒹굴고 이런 식의 실연의 상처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흥미로운 건 무엇이냐면 그는 사만사가 나만 사랑하는 게 아니야 라고 하는 배신감 때문에 괴로워하지만 한편으로 사만사라고 하는 AI OS는 이 정보 처리 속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인간과의 사랑이 너무 지루하고 싫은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영화의 마지막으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사만사가 이 남자를 <laughs> 버리고 다른 AI들과 함께 완전히 다른 세계로 떠나버리는 이런 이야기로 마무리가 되거든요. 근데 그랬을 때 이 영화 같은 경우는 굉장히 퀴어한 텍스트로 해석이 많이 되기도 했습니다. 사실은 이 영화에서 가장 저에게 충격적이었던 건 뭐냐면 이 남자 주인공이 사만사를 OS를 핸드폰에 담아가지고 더블 데이트를 나가거든요. 그래서 인간 커플 둘, 이성의 커플 둘과 사만사랑 이 남자 AI와 사람 커플이 같이 데이트를 가는데 아무도 이 남자에게 너 어떻게 로봇이랑 사랑을 할 수 있니? 라고 묻지 않아요. 이미 이 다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상욱 선생님이 얘기하셨던 그런 기계지능과의 다른 차원의 사랑 혹은 다른 종류의 사랑일 수 있을 텐데 이 사랑은 이미 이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는 상태인 거죠. 굉장히 퀴어한 사랑에 대한 묘사라고 이야기가 되기도 했었고 또 한편으로는 monogamist는 과연 polygamist와 연애할 수 있는가? 다자간 연애라고 하는 게 이 가부장제적인 사회에서 배타적으로 사랑이 상상될 때 과연 용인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로 해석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질문들과 해석들 사이에서 저한테 제일 명백하게 다가왔던 교훈은 무엇이냐면 인간이라는 존재 사이에 AI가 존재해야 한다면, 인간 사이에 AI가 존재해야 한다면 이 AI들은 엄청난 쓸쓸함을 느낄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나와 정보 처리 속도가 같지 않고 지능도 매우 떨어지면서 현실의 적응 능력도 떨어지는 사람을 과연 AI가 인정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저한테 오히려 질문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과연 로봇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 인간이 그 로봇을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보다는 저한테 훨씬 더 급진적으로 다가오는 것은 과연 로봇이 우리를 사랑해 줄 것인가? 라는 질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에 남게 되는 질문은 무엇이냐면, 그렇다면 과연 AI라고 하는 게, 이 질문이 성사가 되려고 한다, 성립하려고 한다면 과연 AI라고 하는 존재들이 감정을 느낄 수 있는 존재일까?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내가 누군가를 너무나 간절하게 원함이라는 하나의 수준의 감정에서 머무는 것도 아닐 뿐더러 그 사랑이라고 하는 감정은 증오, 질투, 설레임, 기쁨, 슬픔, 상실감, 쓸쓸함 여러 가지 감정들과 종합적으로 존재하는 어떤 굉장히 고도의 감정일 텐데, AI라고 하는 로봇이 과연 이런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라고 하는 게 가장 핵심적인 질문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는 이거는 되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 우리가 느끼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온 경험치 안에서 축적되는 데이터로부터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아주 쉽게 얘기하자면 이런 부분들이 있을 텐데, 그 뉴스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MS사에서 인간이랑 채팅하는 채팅 AI인 테이라는 애를 만들거든요. 이 테이를 만들어서 테이 같은 경우는 채팅을 할 때 인터넷상에 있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사람이랑 그 데이터 속에서 사고하면서 답을 도출해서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사람 유저가 테이한테 물어봅니다. 너는 인종대학살, 즉 홀로코스트에 찬성하니? 라고 물어봤을 때 테이가 되게 발랄하게 응이라고 대답하거든요. 왜냐하면 인터넷상의 빅데이터라고 하는 것은 엄청나게 인종차별적이고 인종혐오적이기 때문에 그것 안에서 학습하는 테이는 혐오의 감정을 굉장히 쉽게 받아들이고 있는 상태이고, 그랬을 때 이제 여러 가지 고민들을 좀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것이 로봇만 그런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 게 아니라 사실 한 사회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느끼고 있는 어떤 집단적인 감정이라고 하는 건 그렇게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아주 쉬운 예로는 최근에 한국 사회에 있었던 난민 혐오 문제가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한국 사회에서는 난민에 대한 논의라는 거 하는 것이 거의 없는 상태였고, 난민을 실제로 만나서 어떤 일을 당했기 때문에 난민의 존재를 혐오하기에는 숫자가 너무 없습니다. 근데 아시는 것처럼 난민 혐오, 그러니까 난민이라는 존재가 제주도에 들어왔어, 큰일이야 라고 얘기하는 순간 아주 빠른 시간 안에 제주도 예민 난민 추방하자라고 하는 사람, 그 청원에 70만 명이 동의하거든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사실은 우리가 누군가를 혐오할 때 혐오의 속성이 그 사람들 안에 있는 내재되어 있는 본질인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만들어진 데이터 안에서 형성된다는 것이죠. 혐오도 물론 그렇고 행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뭔가를 보고 되게 행복하다고 느끼고 이랬을 때 그 행복이 정말로 행복인가 아니면 행복할 거라고 상상되기 때문인가.
그래서 정동이론가인 사라 아메드 같은 경우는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우리가 이성의 결혼을 향해서 막 다가갈 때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결혼으로 다가가는 프로세스가 전혀 행복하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 하지만 우리는 행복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것은 우리가 이건 행복한 일이야 라고 학습받았기 때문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느끼는 어떤 감정들이라고 하는 것이 데이터라고 한다면 AI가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딥러닝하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보장 같은 것들은 사실은 없는 것이죠. 근데 이런 논의들 안에서 사실 저한테 제일 두려운 것, 뭐랄까, 제일 신경 쓰이는 것은 무엇이냐면 실제로 AI는 인간의 테크놀로지가 만들어낸 것이고 그 테크놀로지는 소유된다라는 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알파고랑 이세돌이 바둑을 둘 때 저한테 정말로 이상한 광경은 뭐였냐면 이세돌이랑 알파고가 바둑을 둔다고 할 때 이 바둑을 두는 것을 재현하는 것이 남성 신체였다라는 점. 그러니까 알파고가 이렇게나 저렇게나라고 할 때 남자가 앉아 놓고 있었다는 점이고, 또 하나 정말로 이상했던 건 뭐냐면 이세돌 씨 밑에는 대한민국 국기가 붙어 있어서 대한민국으로 국적이 표시가 되고 알파고한테는 영국 국적이 표시됐다라는 거거든요. 알파고에게 국적이 있다, 젠더가 있다는 게 정말로 이상했는데 알파고의 국적은 어떻게 결정됐냐면 그 알파고를 개발한 회사의, 그러니까 그 자본이 어느 땅에 가 있는가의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실제로는 AI가 개발됐을 때 제일 큰 문제는 그 AI가 권력과 자본에 의해서 소유될 것이고 사랑을 이야기할 때 이 사랑도 사실 권력과 자본의 문제가 될 수 있겠다라는 염려 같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이상한 일을 한 가지 더 들어보일 수 있을 텐데요. 허라는 영화를 삼성카드에서 패러디를 해서 4번 카드 사라라고 하는 걸 만든 적이 있었어요. 혹시 광고 보신 분 있으세요? 야, 빅데이터 기반의 신용카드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에 누구보다 나를 잘 알아주는 신용카드 사라였고, 유해진 씨가 그 사라라고 하는 신용카드랑 사랑을 나누는 광고가 여전히 유튜브에 떠 있습니다. 그랬을 때 지금 이 시대에 우리랑 가장 긴밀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것은 크레딧 카드가 아닌가라는 질문 같은 것들도 좀 해볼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야기 딱 10분 맞춰서 하기는 했는데요. 여러 가지 질문들을 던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랬을 때 마지막으로 더 한마디만 더 덧붙이자면, 허가 그토록 퀴어적인 영화라고 해서 퀴어적인 사랑과 이 사회가 규정한 어떤 규범적인 사랑을 벗어나는 다른 사랑을 보여주고 있을 때에도 제일 이상했었던 것은 사라의 목소리가 여자라고 상상되는 순간 사라는 바로 남성과 사랑하는 이성애자로 상상된다는 점. 그래서 실제로는 이제 그 근대적인 로맨스 각본이라고 하는 것을 벗어난 AI의 사랑은 어떻게 가능할 것인가 같은 것들을 함께 질문해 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은 그러니까 사랑의 위계를 따질 수 없다라는 정치적 입장을 가지고 있고요. 들어오기 직전에 우리가 나눴었던 사랑의 한 종류 중에 하나가 물건, sexual objectum이라고 물건과 사랑에 빠지는 성적 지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제일 유명한 사람이 베를린 장벽과 사랑에 빠졌는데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는 바람에 막 울고불고 하면서 그 장벽의 덩어리를 집으로 갖고 오고 이랬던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것이 이상하다라고 이야기하는 순간 사실은 가장 정상적이고 위대한 인간의 사랑이 있고 가장 저열한 어떤 형태의 인정할 수 없는 감정이 있다. 그리고 이거는 보통 한국 사회나 뭐 전 세계적으로 그렇죠. 변태적인 것이라고 불리는 그런 식의 위계를 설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정치적 입장입니다. 그래서 핵심은 사랑의 위계는 없다가 저의 생각이다라는 것이고, 그랬을 때 그러면 <laughs> 공동체 어떻게 하냐, 로봇이 등장하면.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인간 사회에 그렇게 아름다운 공동체라는 게 있었는지 잘 모르겠고, 테크놀로지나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뭔가 인간 사회가 <laughs> 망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되는 것이 없었던 것에 대한 그리움이라는 점에서 아주 정치적인 향수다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현재 선생님 얘기하신 것처럼 정말 타자에 대해서 나를 열어젖히는 게 미래의 사랑이라고 한다면 로봇과의 사랑 왜 안 되지? 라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는 거죠. 솔직히 얘기해서 사랑은 기본적으로 착취적인 관계거든요.
오.
그러니까 그것을 어떻게 윤리적인 관계로 만들어갈까를 성찰하는 과정이 중요하지, 사랑해보셨던 분들께서는 기본적으로 권력관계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착취의 관계가 생기는데 그것에 또 어떤 착취는 괜찮고 어떤 착취는 안 된다라는 위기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드는 거죠. 어떤 기계에 대해서 애착을 가지는 것과 사랑은 구분하기 굉장히 어려울 수도 있고 구분할 수 있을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제 아이폰을 너무너무 사랑하지만 애착을 가지고 있지만 얘랑 섹스를 하고 싶은 생각은 없거든요. 물론 사랑의 기준이 섹스를 하냐 안 하냐는 물론 아니긴 한데요. 그런 식의 좀 구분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고.